건강은 제일의 재산이다. 겸손한 자만이 다스릴 것이요, 애써 일하는 자만이 가질 것이다. 고뇌 없이 정신적 성장이란 있을 수 없고 인생의 향상도 불가능하다. 고통, 게으름, 빈곤, 그리고 끝없는 권태일지라도 그것을 통해 큰 것을 배울 수 있다. 군자는 기회가 없다고 불평하지 않는다. 그날 그날이 일생을 통해서 가장 좋은 날이라는 것을 마음속 깊이 새겨두라. 기둥이 약하면 집이 흔들리듯 의지가 약하면 생활도 흔들린다. 친구를 얻는 유일한 방법은 스스로 완전한 친구가 되는 것이다. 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만이 정복할 수 있다. 한번 실천해본 사람은 다시 하는 것을 꺼리지 않는다. 허물을 꾸짖는 것이 칭찬보다 더 안전하다. 내가 만나는 사람은 누구나 그 어떤 면에서 나보다 더 낫다. 그런 점에서 나는 그에게서 배운다. 자신 외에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것은 없다. 자신의 생각을 주장하라. 결코 남의 흉내를 내지 말라. 누구나 약속하기는 쉽다. 그러나 그 약속을 이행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다. 다정하고 조용한 말은 힘이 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하루 종일 무슨 생각을 하는지에 달려있다. 대화는 사상의 배출구일 뿐 아니라 성품의 출구이다. 두려움은 언제나 무지에서 샘솟는다. 마음이 맑고 깨끗한 사람은 온 세계가 맑고 깨끗하게 보이고 마음이 잡된 사람은 온 세계가 또한 잡되고 더럽게 보인다. 만약 여러분이 인생에 성공하기를 바라거든 아무리 어려운 상황을 맞아도 참고 견디어 마음이 흔들리지 않아야 하고 경험과 주의력을 조언자로 하며 희망을 수호신으로 하라. 명성은 젊은이에게 광채를 주고 노인에게는 위험을 가져다 준다. 명장들도 처음에는 아마추어였다. 모든 사람이 용기를 가지고 있음에도 남의 용기를 자신 속에서 얻으려 하기 때문에 결국 배반이 생기는 것이다. 모든 일은 연습이 90%이다. 무엇이든 성취할 수 있다는 자신감, 이러한 열정 없이 위대한 일이 성취된 예는 없다. 본래의 자신을 지키면서 자기 속에 타인의 존재를 조금도 인식하지 않는 사람이야말로 훌륭한 사람이다. 상처 입은 굴이 진주를 만든다. 세상 사람들은 때로 인격과 명성을 동일시하고 혼동하기 쉽다. 인격은 그 사람이 갖춘 마음의 자태이지만 명성은 다만 그 사람의 인상을 남이 마음대로 평판하는 외부적 소리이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하는 말에 의해서 자기 자신을 판단받게 된다. 원하든 원치 않든 말 한마디 여하가 남 앞에 자신의 초상화를 그려놓는 셈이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 정직하지만 다른 사람과 있을 때는 남을 속이려고 한다. 그러나 그것은 남을 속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속이고 있는 것이다. 사람이 사람다울 수 있는 힘은 그의 의지에 있는 것이지 재능이나 이해력에 있는 것이 아니다. 아무리 재능이 많고 이해력이 풍부하더라도 실행력이 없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실행하려는 의지가 운명을 만든다. 상식이나 솔직한 처신만큼 사람을 놀라게 하는 것은 없다. 씨를 뿌리면 걷어들이기 마련이다. 남을 때리면 당신도 고통을 겪어야 한다. 남을 도우면 도움을 받을 것이다. 아무리 위대한 일도 열심히 하지 않고 성공한 예는 없다. 아무리 훌륭한 생각도 그것을 행하지 않으면 일장춘몽과 다를 바 없다. 어떤 사람은 슬픔을 딛고 서고 어떤 사람은 슬픔 밑에 깔린다. 얼음 위를 안전하게 미끄러지려면 속도를 내는 것이 안전하다. 역경은 청년에게 있어서 빛나는 기회이다. 젊은 시절 고생은 발전의 밑거름이다. 열정 없이 성취된 위업은 하나도 없다. 영웅이란 보통 사람보다 용기가 더 많은 것이 아니다. 다만 다른 사람보다 5분 정도 더 오래 용기를 지속시킬 수 있을 뿐이다. 오늘을 붙들어라. 되도록이면 내일에 의지하지 말라. 오늘이 1년 중에서 최선의 날이다. 옷을 잘 입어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다. 즉 개들도 좋은 옷을 입은 사람은 공격하려 하지 않기 때문이다. 위대한 사람은 절대로 기회가 부족하다고 불평하지 않는다. 의복에만 마음이 쏠리는 것은 마음과 인격이 잠든 탓이다. 인간의 운명은 그의 성격의 결과이다. 인간이 인간다워질 수 있는 힘은 그 재능이나 이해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실천력이 없다면 아무런 효과도 거둘 수 없기 때문이다. 인간의 의지력이 그 운명을 결정한다. 인생은 하나의 실험이다. 실험이 많아질수록 당신은 더 좋은 사람이 된다. 인생이란 마음속으로 그리는 미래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다. 현재를 삶으로써 진정한 미래의 삶을 살 수 있다. 인생이란 우리들이 이 세상에 살면서 몸으로 배우지 않으면 안 되는 교훈의 연속이다. 자신이 항해하고 있는 배를 제외한 모든 배는 낭만적으로 보이게 되어 있다. 정직은 가장 확실한 자본이다. 질투의 대상이 된다는 것은 저명한 사람들 모두가 물어야 하는 세금과도 같은 것이다.